네, 안녕하세요. 영화 마약왕의 김진호 피디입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 출연해주신 송강호, 조정석, 김소진, 김대명 배우님, 그리고 우민호 감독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저기 영화 마약왕 감, 아, 감독 우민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영화 어, 마약왕은 어, 사실 천구백칠십 년대 어, 부산에서 실제로 있었던 그 실화를 바탕으로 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마약왕 이두삼은 당시에 그 실존했던 실존 인물을 토대로 만든 어, 캐릭터고요. 그리고 어, 보셨듯이 그 마지막에 그런 어, 검거 과정에서의 어떤 총격전, 총격전, 어, 그런 거는 당시 실제로 있었던 어, 사건을 어, 재현해 놓은 것입니다. 아, 그런 지점을 좀 생각하시면 아마 영화가 또 새롭게 다, 다가가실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송강호입니다. 예. 어, 방금 감독님도 말씀을 하셨는데 에, 후반부가 조금 다른 영화와는 좀 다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어떤 분들은 굉장히 새롭고 어, 어, 이게 근데 이제 이게 실화를 바탕으로 하다 보니까 실존 그 사건을 그대로 다루다 보니까 아, 그렇게 이제 어, 집중적으로 한 남자의 어떤 그 파멸의 어떤 과정을 집중 조명하다 보니까 좀 새로웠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좀 따뜻하게 그런 음, 새로운 어떤 영화의 어떤 경험을 어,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보시면은 훨씬 더 어, 기억에 남는 좋은 추억의 어떤 시간이 됐으리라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귀한 시간 내셔가지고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인구 검사 역의 조정석입니다. 아, 네, 여러분, 어, 황금 같은 주말에 극장가 찾아주셔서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직접 뵙고 어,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이런 기회가 생겨서 너무나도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 아우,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세상이 바뀌었어요. 마약왕 같은 영화를 우리 싹 다 치웁시다. 네. 대사를 인용해서 합니다. <laughs> 저희 영화 마약왕 굉장히 신선하지 않, 않나요? 네, 저는 처음 시나리오 봤을 때부터 이 느낌을 받았는데 결과물을 보니 더, 더할 나위 없이 더 기쁘고 어, 감동했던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으로 영화 봐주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셨으면 어, 많은 분들한테 좋은 후기 어, 많이 좀 남겨주세요. 어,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약왕에서 이두삼의 아내 성숙경 역을 맡은 배우 김소진입니다. 네, 아, 저희 영화 이렇게 또 어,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게 그 상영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무대 인사하는 거는 지금 처음이어가지고 글쎄요, 저도 영화를 봤지만 여러분들 어떻게 <laughs> 영화 보셨을지 너무나 궁금하네요. 어, 음, <laughs> 말을 많이 아끼게 되네요. <laughs> 어, 어, 많은 이야기, 어, 마약왕을 통해서 많은 이야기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영화로 여러분들께 다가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저는 마약왕에서 어, 마약왕 이두삼의 사촌 동생 이두환을 어, 맡은 김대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떻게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게 토요일 날 어, 어, 지금 영화를 다 보셨으니까 한 열두 시 반 정도 영화를 보셨을 텐데, 아, 영화 보기 <laughs> 쉽지 않은 시간인데 발걸음 내어주시고 많은 영화들 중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게다가 또 영화를 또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영화 보시고 나가셔서 이제 재밌는 주말 또 보내시고요. 저희 영화도 신기한 게 주무시기 직전에 또 이상하게 생각이 날 거예요. 아까 영화 보기 하, 그 장면이 자꾸 떠오르고, 아, 이상하다, 왜 자꾸 생각이 나지? 그럼 또 혼자 이거를 마음으로 삭히지 마시고 또 친구한테 전화 한 통 하셔가지고, 아, 이상하다, 내가 아까 그 장면 이렇게 생각이 났는데 너 그거 왜 내가, 아, 너 마약왕 안 봤지? 그럼 너 내일 너, 너, 너 내일 뭐해? 어. 아니, 그럼 건대입구로 잠깐 나와봐. 그래, 같이 극장에 와서 같이 영화를 또 보시고 또 얘기를 또 나누시면 너무나 행복한 주말이 되지 않을까라는 뭐 조그마한 소망 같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약은 약사에게, 마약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찾아주신 관객분들을 위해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마약왕을 열심히 홍보해 주실 수 있는 분만 손을 높이 들어주세요.
아이고, 제가 드려야 되는데 고마워요.
네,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